로또 당첨번호 만들기 길라잡이 수저SUPM입니다. 오늘은 159번째, 이번 주는 1180회, 추첨은 7월 12일 토요일 저녁 8시 35분 MBC에서 방송합니다. 그럼 첫 번째 게임 해볼까요?
로또 당첨 예상번호는 11, 22, 38, 17, 35, 3입니다.
자, 두 번째 게임.
로또 당첨 예상번호는 22, 32, 21, 29, 8, 39입니다.
세 번째 게임.
로또 당첨 예상번호는 41, 10, 35, 17, 8, 40입니다.
네 번째 게임입니다.
로또 당첨 예상번호는 2, 32, 38, 29, 35, 24입니다.
다섯 번째 게임.
로또 당첨 예상번호는 6, 15, 34, 21, 29, 24입니다.
여섯 번째 게임.
로또 당첨 예상번호는 22, 41, 35, 30, 17, 24입니다.
일곱 번째 게임.
로또 당첨 예상번호는 43, 41, 29, 9, 23, 40입니다.
여덟 번째 게임.
로또 당첨 예상번호는 10, 15, 9, 17, 30, 24입니다.
아홉 번째 게임입니다.
로또 당첨 예상번호는 31, 22, 35, 34, 23, 3입니다.
마지막 10번째 게임.
로또 당첨 예상번호는 37, 11, 29, 30, 13, 40입니다.